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이 한 사람, 이 포도원 주인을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포도원을 만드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산을 둘러서 울타리를 다 칩니다. 포도 짜는 틀까지 만들고 망대까지 세워서 누가 도둑해 가는지 도둑질 못하도록 망대까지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은 뭐예요? 많은 돈을 아마 투자했을 거예요. 이 포도원을 가꾸기 위해서. 그렇게 최상의 포도원을 만든 다음에 이 포도원을 어떻게 합니까? 농부들에게, 소작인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먼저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뭘 생각해야 하냐면 하나님의 사랑과 이렇, 은혜가 이렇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모든 만물을 아름답게 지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사실 이 포도원의 이 주인도 지금 뭐예요? 이 포도원을 최상으로 만든 다음에 본인은 타국으로 멀리 떠나고 이 농부들에게 땅을 이렇게 포도원을 분배해서 맡겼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세를 받으면 되는 거였어요. 자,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먼저 때가 되매, 때가 이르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 주인은 이 포도나무가 처음에 심어서 자라고 열매 맺는 그 시기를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포도나무 심으면 몇 년 뒤에 결실할 수 있어요?
예, 포도 농사 지어보신 분, 이 포도 종류만 해도 막 수십 가지가 돼요. 일반적으로 포도나무를 심은 다음에 사 년, 오 년 되어야 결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도 뭐 삼 년이 지났던 사 년 정도, 오 년 정도 되었을 때 때가 이르러서 이제 어떻게 해요? 궁금한 거죠. 풍년인지 흉년인지 내가 정성스럽게 포도원을 그렇게 멋지게 갖고 놓아 놓고 소작인들에게 맡겼는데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누구를 보낸 거예요? 종 한 명을 보낸 거예요. 이 종이 지금 어떻게 됩니까? 두들겨 맞고 오는 거예요. 포도를 좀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얼굴에 포도 멍이 들어서 주인에게 온 거예요. 주인은 황당하죠. 아무래도 이 종이 뭐 잘못했나 보다. 그냥 겸손하게 뭐 이 안부를 묻고 좀 소작료를 받아와야지, 포도를 좀 받아와야지, 얘가 좀 잘못했나 보다, 뭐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한 명의 종을 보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우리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맞고 돌아왔길래 또 한 명의 종을 보냈더니 이제 머리에 심한 상처를 입고 능욕까지 모욕까지 받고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또 보낸 거예요. 또 보냈는데 이 종은 어떻게 됐어요? 맞아 죽었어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이 주인은 안 되겠다 싶어서 자기에게 있는 많은 종들을 보낸 거예요. 한 명 가지고 안 되겠구나. 많이 보냈는데 또 어떻게 됐어요? 맞은 사람도 있고 죽은 사람도 있고 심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많은 종들이 더러는 맞고 더러는 죽었습니다. 점점점 심각해지는 거예요. 상처 입었다가 머리에 심한 상처 입다가 이제 막 죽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왜 농부들이 왜 이럴까요? 무엇 때문에? 당연히 소작료를 내야지, 당연히 포도를 드리든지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상처를 입히고 모욕을 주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것은 이 본문에서 주인이 보낸 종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종들, 구약의 선지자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때요? 순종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거예요. 회개하지도 않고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포도원 농부들은 계속해서 종들을 박해합니다. 선지자들을 박해한 이스라엘의 역사를 지금 비유해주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남은 건 주인에게 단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이제 이 주인에게 한 사람밖에 안 남았어요. 이 한 사람이 누구라고요? 아들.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그래서 이 주인은 설마 나는 지금 나이가 많아서 내가 직접 못 가지만 나의 모든 것을 상속받을 내 아들, 내 아들이 가면 그 농부들이 우리 종들은 때리고 뭐 이렇게 보냈지만 우리 아들은 존대하겠지, 존경하겠지 라고 보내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기대는 물거품이 되어버렸어요. 오히려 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까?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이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여러분, 작은 죄를 지었을 때 빨리 돌이키지 않으면 점점점 큰 죄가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때렸는데 별 일이 없네? 머리까지 상처내고 모욕까지 줘도 별 그거 없네? 어, 몇몇 사람을 죽여도 괜찮네? 이제는 누구까지요? 상속자까지 단합을 한 거예요. 이들은, 농부들은 아마도 주인에게 아들이 하나밖에 없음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하는 거 들어보세요. 이 상속자, 이 아들 하나만 죽이면 그 유산이 다 우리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 농부들은 단합하는 거예요. 사람 죽이는 것을 죄로 여기지 않아요. 그래서 이 아들을 잡아서 죽여 포도원 밖에 던져버렸습니다. 이 행위는 주인에 대한 도전입니다.
성 밖으로 예수님을 끌고 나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일을 비유하는 말씀이에요. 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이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농부들은 뭐예요? 이 본문에 나오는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들이죠. 주인이 보낸 종들은 선지자들을 얘기하고 마지막으로 보낸 이 아들, 이 아들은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예수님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주인은 여러 차례 기회를 줬습니다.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다섯 번의 기회를 줬지만 이 농부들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늘 설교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들이 왜 계속해서 죄악을 범하는 걸까요? 왜 돌이키지 못하고 돌아서지 못하는 걸까요? 딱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탐욕 때문입니다. 이 농부들은 청지기 위치에서 소유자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 포도원을 다 가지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주인의 아들까지 죽여서 내다버리는 이 일을 통하여 이제 이 비유의 말씀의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그 농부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진멸하다. 다 죽여버렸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 비유의 결론입니다. 기회를 수도 없이 줬는데 돌아오도록, 다시 돌아오도록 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어 주며 돌아오길 기대했는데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남은 건 뭐예요? 파멸입니다. 죽음이에요. 그리고 그 포도원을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이 병행본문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라.
때가 되어서 오히려 포도 수확을 주인에게 찾아와서 갖다 주는 게 정상인데 오히려 와서 좀 봤는데도 새도 주지도 않고 종들을 다 죽이는 이들의 것을 다 빼앗아 가셔서 누구에게 준다라는 거예요? 제때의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신실한 사람, 이방인들까지 포함한 새로운 이스라엘, 그들에게 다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선한 청지기가 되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더해 주십니다. 그런데 이 포도원 농부들처럼 악하게 살아가면 우리의 것을 다 빼앗아 가시고 결국은 죽음이, 심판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거예요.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집을 짓는 사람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 이것은 주님께서 하신 일이요 우리 눈에는 놀랍게 보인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건축자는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악한 농부들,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이 영적인 지도자들이 이 건축자들을, 건축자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돌을 어떻게 했다고요? 그냥 버려버렸어요. 버렸다라는 것은 뭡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임당하도록 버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모퉁이 돌이 어떻게 됐다고요? 머릿돌이 되었다고요. 이 머릿돌은 가장 중요한 돌이에요. 이 돌을, 머릿돌을 중심으로 건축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버렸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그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승천시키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통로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머릿돌이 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그렇지 않아도 예수님은 어떻게 죽일까 막 궁리했었는데 또 이런 비유의 말씀이 누구를 향한 거예요? 본인들을 향한 것을 깨닫고 나니까 지금 빨리 잡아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는데 무리들이 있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아무 말 못하고 어떻게 하셨다? 예수를 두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교회의 머리이신 이 예수님 당신 자신의 권위로 성전을 깨끗이 했다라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탐욕에 눈이 먼 사람들의 최후가 바로 죽음입니다. 파멸입니다. 있는 것까지 결국은 다 빼앗기는 거예요. 내가 그 한 해의 소작료를 안 내서 내가 좀 더 가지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야 될 것을 안 내면 기회를 수도 없이 줬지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빼앗겨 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이 탐욕이라는 라틴어가 아바리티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아바리티아라는 이 탐욕의 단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남에게 베풀지 않고 재물 모으기에 급급하여 지나치게 인색한 것. 그게 바로 뭐예요? 탐욕이에요. 그냥 모으기에만 탐욕을 부리는 거예요. 계속 모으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베풀지 않으니까 어떻게 돼요? 많이 가졌는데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인색해지는 거예요. 탐욕은 말 그대로 돈을 더 벌고 소유물을 더 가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누구로부터 멀어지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예배 못 드려요. 돈 벌어야 돼요. 하나님, 제가 돈 좀 많이 번다, 번 다음에 제가 예배 드릴게요. 봉사 드릴게요. 그런데 탐욕으로 인해서 돈만 모으다가 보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 차 죄악을 짓는 거예요. 남을 괴롭히고 강도짓하고 빼앗고 살인까지 서슴지 않는 그런 탐욕이 놀라운 무서운 죄악을 낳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탐욕, 아바리티아는 이런 거예요. 강물이 바다로 막 흘러들어요. 여러분, 그러면 바다가 채워집니까? 아무리 강물이 흘러들어도 바다는 바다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탐욕도 바다처럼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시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채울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한평생 살아가면서 물질에 대한 탐욕, 다른 것에 대한 탐욕, 이런 탐욕들로 넘쳐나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바울은 탐욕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함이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것을 탐내는 자들, 이게 뭐예요? 돈이에요, 돈. 물질. 이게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요. 그래서 우리 믿음 생활하면서 이 돈의 문제를 극복하셔야 돼요. 이 돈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이 왔다 갔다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탐욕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가까이에 탐욕이 도사리고 있는데 돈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음란이라든지 모든 것이 우리 주변에서 탐욕으로 다가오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걸 이겨낼 수 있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그럼 자족이에요, 자족. 내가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삶, 나에게 주어진 소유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 농부들은 주인이 이렇게 울타리도 쳐놓고 포도즙 틀도 만들어주고 망대도 세워줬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만족할 줄 알아요. 만족할 줄 알아요. 그런데 이 농부들은 탐욕 때문에 그것들을 청지기가 아니라 내 것으로 만들고 싶어서 때리고 죽이고 그 상속자까지, 그 주인의 아들까지 죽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 찾아오는 수많은 탐욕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도 더 심각한 죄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선한 청지기는요, 실수나 잘못이 전혀 없는 게 선한 청지기가 아니에요.
완벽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지만 돌이킬 줄 아는 사람, 기회를 잡을 줄 아는 사람이 선한 청지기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퍼펙트 백 퍼센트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런 사람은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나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그 주인의 기회를 붙잡는 사람, 은혜를 깨닫는 사람, 그 사람이 선한 청지기인 것입니다. 돌이킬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선한 청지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잘 아실 겁니다. 황금 알을 낳는 거위 들어보셨죠? 어떤 농부가 거위를 키우는데 어느 날 황금알을 낳았어요. 깨물어봐도 진짜 황금알이에요. 그래서 갖다 팔고 많은 것을 샀어요. 그런데 그 다음 날도 또 황금알을 낳았어요. 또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그런데 이 농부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하루하루 기다리기가 너무 시간이 없다. 좀 한꺼번에 황금알을 많이 낳아서 더 큰 걸 내가 쓰고 싶다 해서 이 거위의 배를 갈랐어요. 그 안에 황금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이게 탐욕이란 거예요. 더 가지려고, 더 많이 소유하려고, 그래서 있던 것까지 다 빼앗기는 거예요. 이 농부들이 바로 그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 한 사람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냈는데 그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린 거예요. 감사할 줄 모르고 청지기임을 모르고 본인이 주인이 되려고 사람을 죽여서까지 그 포도원을 자기 것을 삼으려고 하는 이 농부들, 탐욕에 눈이 멀면 그의 최후는 바로 파멸입니다. 죽음입니다. 농부는 이 탐욕 때문에 오히려 모든 것을 잊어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탐욕을 멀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히려 탐욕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나누는 삶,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반드시 넘치도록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